안녕하세요. 우리 반려동물에 대한 궁금증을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리는 우리 동네 수의사 내과 담당 전성권입니다. 제가 오늘 말씀드린 주제는 당뇨 관리할 때 보호자님들께서 실수하시는 몇 가지가 특징적으로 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저희가 한번 짚고 넘어가고자 합니다. 일단 보호자님들께서 뭐 다른 저희의 영상이던 아니면은 다른 수의사 선생님께서 설명을 하신 영상이던 당뇨에 대한 기본적인 그런 설명은 아마 기본적으로 다 알고 있고 저희들도 이제 몇 번 다뤘기 때문에 오늘은 뭐 당뇨병이 뭐 어떤 건지 그런 거는 일단은 당장 다루진 않을 건데, 일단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다시피 당뇨는 말 그대로 뇨에서 당이 나온다. 말 그대로 오줌에서 당이 나오는 질병이고, 혈당이 계속 높기 때문에 신장에서 포도당을 흡수를 못해서 워낙 많은 포도당이 오줌으로 빠져나가다 보니까 그걸로 인해서 증상이 나타나는 그런 질병을 얘기하는데, 보통 유병률은 한 0.2%에서 좀 넓게 잡으면 1% 정도까지, 그래서 상당히 내분비 질환 치고는 흔한 편이긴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 주제는 보호자님들이 이제 직접적으로 당뇨를 관리하는데 실수를 해서 오는 경우가 가끔 있는데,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예방하기 쉽고 어떻게 보면은 실수했을 때 가장 치명적인 건데, 당뇨의 주사기의 칸수를 착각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. 예를 들어서 우리 아기를 3칸을 이제 인슐린을 아침 저녁으로 주세요 라고 이제 저희가 전달을 드리면, 보호자님들이 이제 저희가 설명할 때 주사기를 들고 직접 설명을 드리는데 집에 가서 이제 잘 생각이 안 나가지고 몇 칸이었더라 하다가, 아, 이게 큰 칸으로 3칸이구나 해서 큰 칸으로 3칸을 쭉쭉쭉 당겨 쓰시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15칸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은 저희가 기존에 놓고자 했던 양은 3칸인데 이거를 보호자님께서 착각하셔가지고 15칸을 넣는다 그러면은 5배가 들어가는 거라서 저혈당 쇼크에 빠질 수 있어요. 내가 그런 실수를 하겠어 라고 하시는데 정말 왕왕 있습니다. 특히 연세가 드신 어른분들이 좀 관리하시는 애기들이 그런 경우가 가끔 있는데, 꼭 수의사 선생님한테 이 칸수가 맞는지 체크를 하고, 또 수의사 선생님들도 잘 알려드리는 거를 보호자님께서 꼭 체크를 해 놓으셔야 실수도 없고 우리 애기가 저혈당 쇼크에 빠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요즘에는 연속 혈당 측정기라고 제가 저번에 설명드렸었는데, 그거를 차고 있으면은 애기들이 보호자님 핸드폰에서 혈당 자체가 실시간으로 뜨기 때문에 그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당뇨가 있는 애기들은 당연히 이제 혈당이 높았다가 인슐린을 맞으면 뭐 100, 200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높아지고 하는 건데, 이제 보호자님들께서 모르면 몰랐는데 직접 이거를 핸드폰으로 확인하시니까 막 300, 400, 500 이렇게 되면 막 엄청 불안하셔서 아, 인슐린이 모자란가 보다 라고 해서 또 주입을 하시고, 그리고 이거를 실시간으로 이제 보니까 몇 번 더 놓으시고 이런 경우가 가끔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저희들이 당연히 당뇨가 있는 애들은 인슐린 주사를 맞는다고 해서 24시간 동안 계속 혈당이 100 이렇게 유지가 되는 게 아니라 높아졌다가 떨어지고 높아졌다가 떨어지고 하는 거를 계산해서 하는 거라서, 보호자님들께서 혹시나 이게 높아졌다고 해서 조바심이 생겨가지고 더 추가적으로 주사를 하시는 일은 없으셔야겠습니다. 왜냐하면은 혈당이 높아졌다고 해서 더 주입해버리면 나중에 저혈당이 와요. 그래서 저혈당이 오는 경우는 심각한 상황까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는 가장 이제 중요하고 많이 간과를 하시는 부분인데, 이거는 식이에 대한 부분. 보통 이제 저희들이 이제 애기의 몸무게나 종에 맞춰가지고 칼로리를 계산해 드리는데, 칼로리에 맞게, 그리고 뭐 굳이 당뇨식이 아니라도 거기에 맞춰서 급여를 해주시고 인슐린 주사를 놔주셔야 되는데, 이제 뭐 먹는 인슐린 주사를 주니까 뭐 먹는 건 상관없겠지라고 해서 너무 과도한 양을 주신다거나, 아니면 중간중간에 뭐 단맛이 나는 탄수화물이 들어있는 그런 간식을 준다라고 하면은 또 혈당이 스파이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꼭 주의를 하셔서, 보통은 이제 혈당을 올리지 않는 그런 뭐 야채 위주로 어쨌든 간식 같은 건 주시는 게 좋고, 식이는 하루 두 번으로 사실 고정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이제 우리 애기들 당뇨 관리를 하는 거는 제가 보호자님한테 제일 처음에 말씀드린 게 뭐냐면, 결국 이거는 마라톤 같은 거다라고 말씀드리는데, 이 단거리 달리기처럼 뭔가를 세팅해 놨을 때 당뇨가 이상적으로 교과서적인 그래프를 그리면서 잡히는 경우는 사실은 거의 없습니다. 애기들마다, 종마다, 특별한 상황에마다, 아니면 암컷인 수컷인지 또는 나이에 따라서 혈당에 대한 그래프는 워낙 다양하게 그려질 수 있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인 용량으로 시작을 하고 거기에 따라 반응성에 따라서 인슐린 용량을 조절을 하는 거라서, 이거를 막 하루 이틀 지났는데 왜 우리 애기 당뇨가 안 잡힙니까? 라고 하면은 사실 안 돼요. 그래서 이거는 장기적인 개념에서 혹시나 인슐린 양을 조절해보고, 인슐린 양이 조절이 안 되면은 인슐린 종류도 바꿔보고 해야 되는 부분이고, 만약에 그렇게 했는데도 안 되면 다른 당뇨를 방해하는 기저질환이 혹시 있는지 체크도 해봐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상당히 복잡한 부분이라서 하루 이틀 뭐 일주일 안에 뭐 당뇨 무조건 잡힌다 라고 하는 건 아니어서, 보호자님께서 어쨌든 주치의 선생님의 말씀을 믿고 꾸준히 따라가서 몇 개월 몇 주 이렇게 지나서 잡혀가는 거지, 3일 5일 일주일 안에 무조건 잡히는 그런 질병 아니라서 너무 조바심 내지 마시고 천천히 한 걸음 한 걸음씩 내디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이제 진료를 보면서 당뇨를 이제 보호자님과 같이 관리를 할 때 보호자님들께서 이제 하시는 실수들이고 잘못 생각하고 있으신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짚어드렸는데, 이 부분 참고하셔서 꼭 당뇨 관리를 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